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벼락대신 도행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돼지띠 5월 6월 운세 여쭤볼게요.
네. 이게 운세 이야기를 하는 거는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통계적으로 깨를 뽑아야 되잖아요. 통계적으로 깨를 뽑아서 올리다 보니까 사주 구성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 게 구성 감안하셔가지고 좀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계묘년 돼지띠 5, 6월 운세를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29세 을해생의 5월, 6월 운세는 진짜 대박이에요. <laughs> 이 대박 치는 운세거든요. 뭐 재물으로 말할 것도 없이 막 행재수가 생겨나가지고 막 넘쳐나는 이런 운이에요. 그게 원하는 바 뜻한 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이런 운세거든요. 운세다 보니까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한 운이 들어와요. 이 운은 뭐 어떻게 더 이상 설명할 그것도 없이 여지도 없이 들어오고, 또 거기다가 또 뭐가 생기냐면 귀인이 나타나서 또 도와줘요. 그게 더 이상 뭐 말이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운이 좋은데도 귀인까지 와서 도와주니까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이게 만사형통이라 그래요. 만사형통 할 수 있는 되는 운이거든요. 또한 인연자가 없는 사람은 인연을 만나게 될 거예요. 인연을 만나가지고 이 좋은 결실을 갖다가 이게 맺을 수 있는 그런 인연을 만날 거거든요. 그게 쉽게 말하면 짝 없는 사람 짝을 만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럼 더 이상 뭐 이 운 갖고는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아마 이 5월, 6월 달에 한번 기대해봐도 아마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41세 해생 돼지띠생의 5월 운세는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일은 성사가 돼요. 무조건. 만유불문이에요. 자신만 착실하게 노력해서 꾸준히 나아가신다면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말하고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니까 뭐 어떻게 뭐 더 이상 좋을 수는 없는데, 단 하나, 자신의 건강과 감정을 잘 다스려야 돼요. 요럴 때 진짜요. 이걸 놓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이런 것을. 이게 그걸 놓치지 마세요. 그래야만 이 6월달을 대비할 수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6월달은 진짜 운세가 사납거든요. 5월달은 완전 대박치는 운세인데 완전 막 팍 떨어지는 이런 운세가 되는 거예요. 진짜. 이게 일을 갖다가 5월달 운세에 탄력을 받아가지고 무리하게 일을 갖다가 벌렸다가는 진짜 낭패를 당할 거예요. 손재수가 생겨나거든요. 막 재물이 금전이 자꾸 돈이 새는 거예요. 새거나고 또 거기다가 뭐가 생겨요? 낙매수까지 따라요. 낙매수까지 따르니까 여행은, 장거리 여행은 좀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별한 뭐 경우가 아니면은. 그리고 이게 요럴 때 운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매사에 가진 것을 지키는 것이 최선이에요.
어디든 투자든 뭐든 하지 마시고 내 거 가지고 있는 것이 지키는 게 거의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로 보여지니까 모든 일에 만사를 갖다가 조심조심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해나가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3세 신해생 돼지띠생의 5월 운세는 상당히 좋아요. 좋은 운세로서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순조롭게 성사가 돼 이익이 생겨나고 명예를 얻지를 못하면 뜻밖의 횡재수가 생겨날 것 같거든요. 진짜요. 생각도 못했던 뭐 그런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또한 6월의 운세도 진짜 막 좋은 편에 속해가 가정이나 주변 사람들과 친목도 돈독해지고 좋은 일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는 원래 좋은 일이 많이 생기면 주변 사람들도 많이 끌어요. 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이 해가지고 주변 사람 친목도 돈독해져 가지고 이 즐겁고 행복한 나날이 계속 연결이 이어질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익은 먼 곳에서 딱 찾는다 그러면 손재를 당할 겁니다. 이 손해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던 일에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나아가신다면은 재물이 늘어나요. 늘어날 수 있고 좋은 일들을 가득해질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이게 기대해도 아마 좋을 듯 합니다. 65세 기해생 돼지띠생자의 5월의 운세는 여행을 좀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나이 때 여행들 좀 많이 다니시고 하는데 나쁜 운을 갖다가 이게 피해갈 수 있거든요. 여행을 좀 안 하시면은 내가 안 좋은 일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까. 또 새로운 일들은 생각도 하지 마시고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아예 새로운 일들은 생각도 하지 마시고 6월을 갖다가 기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6월 달에 아주 좋은 운이 대운이 들어와요. 5월 달 운세는 아주 좋지 않은 운이었다면 6월 달은 아주 좋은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거든요. 뜻밖의 기인이 나타나서 도와줘가지고 내가 뜻한 바를 이룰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못다한 일을 갖다가 끝을 맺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생겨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조그만한 거라도 하나하나 소홀히 하지 마시고 그냥 서쳐가지 마세요. 소홀히 하지 마시고 내가 하시고 있는 일을 갖다 꾸준히 꾸준하게 노력해 나아가시다 보면은 재원이 따라 붙어요. 따라 붙는 이런 형국이거든요. 재원이 따라 붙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바, 뜻한 바를 갖다가 얻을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나이에는 건강이 최고입니다. 뭐든지 건강 잘 챙기셔가지고 건강하시고 소원성취 하십시오. 뭐든지 성불합장합니다.